네. 상황으로. 네. 아주 좋습니다. 시선 카메라 쪽. 네.
잔망 덩어리입니다. 예, 그 트로트 가수로서 <laughs> 예, 되게 애교도 많이 부리고 잔망을 많이 피울 예정입니다. 예, 국민 아들 컨셉, 예, 맞아요. 국민 아들 컨셉이고요. 트로트 가수와 어떤 국민 MC를 같이 좀 병행하는 이쁨 받는 캐릭터를 표현을 하려고 하는데
좋습니다. 네.
비밀은 없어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